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를 통해서 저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야 될지 그 하나님의 특별한 메시지를 듣고자 합니다. 예수님의 기도를 우리가 이해하고 또 그 예수님의 기도를 바탕으로 우리의 삶이 그 기도의 삶으로 이어지면 우리의 기도는 더 깊어집니다. 또 우리의 믿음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믿음이 될 줄 믿습니다. 이번 한 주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를 통하여 우리의 삶 가운데 놀란 은혜가 임할 줄 믿습니다. 먼저 우리 구절 말씀, 이 한 절 말씀 오늘 저희가 함께 나눌 텐데요. 이 구절 말씀을 한 번만 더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이 구절 말씀에 보니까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라고 시작을 하시는데요. 앞에 어떤 말씀을 하신 거죠. 그러므로, 그래서 이렇게 기도해야 된다. 앞에 어떤 말씀을 해 주셨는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예수님의 이 기도를 가르쳐 주시기 전에 두 가지 기도하는 삶에서 조심해야 될 것이 있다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첫 번째는 위선자들처럼 기도해서는 안 된다. 위선자들처럼 기도하지 말아라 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당시 유대인들 가운데 큰 길 모퉁이에서 두 손을 들고 모든 사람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그 기도의 행위를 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기도의 모습이 위선적이다라고 말씀해 주신 거예요. 그 기도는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며 나가는 기도가 아니라 자신이 영광을 받기 위해서 하는 기도의 모습이다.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지 아니하고 자신의 영광을 구하는 기도의 모습은 위선적인 기도이다. 이런 기도는 해서는 안 된다라고 가르쳐 주신 거죠. 두 번째는 이렇게 기도해서는 안 된다라고 가르쳐 주신 것은 이방인들처럼 기도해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방 사람들은 기도의 행위를 하는 것 가운데 마치 어떤 주문을 외우는 것처럼 그냥 그 빈말을 되풀이해서 계속해서 중언부언하며 반복하는 그 기도의 행위를 했습니다. 이방인들이 그렇게 기도한 것은 자신이 얼마만큼 노력하느냐에 따라서 기도의 응답이 이루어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한 거죠.
예수님께서는 그것은 하나님 앞에 나가는 기도의 모습이 아니라는 거예요. 자신이 얼마만큼 노력했는지에 따라서 그 기도가 응답받는 것이라고 믿고 나간다면 그것은 내가 하나님을 마치 조종하려는 것과 같은 교만한 기도의 모습이다라고 말씀해 주신 거죠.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에서도 이런 부분들이 틈타지 않도록 조심해야 됩니다. 첫 번째, 우리의 신앙생활이 위선적인 신앙생활이 되어서는 안 되는 거죠. 우리의 신앙생활, 우리의 믿음 생활이 누군가에게 보이기 위한 신앙생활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그 한 분만을 온전히 바라보며 나가는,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며 나가는 우리의 믿음, 믿음의 삶이 되어야 됩니다. 또 두 번째로, 내가 하나님을 조종하려고 하는 그 교만적인 마음을 조심해야 됩니다. 내가 이 정도 했으니, 하나님 내가 그래도 이 정도 신앙생활 하고 있으니 나에게 이런 은혜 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라는 그런 교만한 마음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싹 터서는 안 됩니다. 그런 마음은 마치 이방인들이 우상을 섬기는 모습과 같은 그런 잘못된 모습이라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러므로 이렇게 하지 말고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오늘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을 시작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기도하라 라고 하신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첫 번째로 깨닫는 것이 있어요. 그것은 우리가 기도를 배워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기도하라 라고 하신 것은 우리가 기도의 삶에 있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이 삶에 있어서 반드시 내 마음대로 내 의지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가르쳐 주시는, 예수님이 가르쳐 주시는 그 기도의 삶으로 우리는 나아가야 됩니다. 우리는 기도를 배워야 돼요. 기도를 배워야지만 위선적인 기도 생활을 하지 않고 교만적인 기도 생활을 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께 기도를 배워야 돼요. 예수님이야말로 기도의 마스터이시죠. 여러분, 예수님의 삶을 우리가 말씀에서 만나게 될 때 예수님은 정말 기도하는 삶을 사랑하셨고 그 기도의 자리를 늘 지키셨어요. 예수님께서 공생의 삶을 시작하시기 전 예수님은 광야로 나가 성령님께 이끌림을 받아 사십 일 동안 금식하며 기도하셨죠. 또 그 공생의 삶을 사시면서 정말 바쁘셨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늘 하나님께 기도하는 삶을 늘 즐거워하셨어요. 새벽 미명에 나가서 홀로 기도하시고 또는 밤늦게 기도하시는 모습을 우리는 성경에서 자주 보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십자가라는 가장 큰 어려움 앞에서 예수님은 정말 간절히 기도하지 않으셨습니까? 땀방울이 핏방울이 될 때까지 간절하게 기도하셨고 십자가에서 못 박히시는 그 순간까지 하나님 저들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라고 예수님은 중보기도하셨고 내 영혼을 받아주옵소서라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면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순간까지 하나님께 기도하셨던 분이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께 이 기도의 삶을 배워야 돼요. 예수님이야말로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줄 수 있는 오직 유일한 분이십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님께 배우는 첫 번째 기도의 고백은 무엇이냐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이 첫 번째 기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에 어떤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시고자 하는 의미가 있는지 그것을 우리가 이 시간 함께 나누고 우리도 그 기도를 따라서 예수님의 기도를 따라서 함께 기도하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라고 기도를 시작하라 가르쳐 주십니다. 앤드류 머레이 목사님께서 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가 마치 이것과 같다라고 표현하신 적이 있어요. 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는 기도의 열쇠이다 라고 표현을 하셨어요. 마치 잠겨져 있는 그 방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열쇠로 그 문을 열고 들어가야 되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그 하나님의 임재문을 열 수 있는 기도의 열쇠가 있는데 그것이 바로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라고 표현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렇게 마음을 담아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갈 때 우리가 하나님의 그 임재 앞으로 나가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기도하는 이 하루의 삶을 살아갈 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라고 마음을 다해 고백하며 나가십시오. 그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두 팔을 벌려 우리를 환영해 주시고 안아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평소에 기도의 삶을 할 때 그 마지막에 우리가 공통으로 동일하게 고백하는 내용이 있어요. 그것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라는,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한다라는 그 믿음의 고백을 하죠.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은 우리의 이 모든 기도를 예수님께서 들어주신다라는 그 믿음으로 마지막으로 그 믿음의 고백을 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내 이름으로 구하면 내가 반드시 들어주시겠다라는 그 약속의 말씀을 해주셨기 때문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라는 그 믿음의 고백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 우리가 보면은 그 마지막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라는 고백은 담겨 있지 않아요. 그냥 아멘으로 끝마칩니다. 그러나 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 고백 자체가 지금 내 기도를 들어주시는 분이 누구이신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이십니다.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해 주십니다. 그러니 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라는 이 믿음의 고백은 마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라는 그 고백과 동일한 고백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라고 고백하며 나가는 것이 바로 우리의 중요한 믿음의 고백이 되는 것이고 기도의 열쇠가 되는 것이죠. 자, 먼저 이 하늘에 계신 이라는 의미를 한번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이 하늘이라고 하는 표현은요, 성경에서 우리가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그 물리적인 하늘, 그 하늘을 의미하기도 하고 또 물리적인 하늘이 아닌 하나님께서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그 영적인 세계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러니 이 하늘에 계시다라고 하는 이 표현은 이 두 가지를 다 우리가 고백하는 내용이에요. 우리가 보이는, 우리의 눈에 보이는 이 세계를 하나님께서 통치하시기도 하고, 이 눈에 보이는 세계뿐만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그 모든 영적인 세계까지 누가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가? 우리 하나님께서 다스리시고 통치하신다라는 고백이 하늘에 계신이라는 이 의미 안에 담겨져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하늘에 계신이라고 고백하라 가르쳐 주신 것은 하나님만이 이 세상을 초월하시는 전능하신 분이시다라는 그 고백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을 초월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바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실 수 있다는 거죠. 하나님이 전능하신 분이 아니시라면 어떻게 우리의 기도에 일일이 다 응답해 주시겠습니까? 우리 하나님은 하늘에 계신 초월적인 전지전능하신 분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늘에 계신이라고 우리가 고백하며 나갈 때 그 하나님을 찬양하십시오. 우리 하나님은 초월적인 분이십니다. 이 세상을 초월하실 뿐만 아니라 이 온 세상뿐만 아니라 보이지 않는 영적인 세계까지 하나하나 다 다스리시고 운행하시는 전지전능하신 분이십니다. 그 믿음의 고백을 담아서 그렇게 기도하십시오. 그 고백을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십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정말로 위대하시고 능력이 많으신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하여 이 땅을 구름으로 덮어주시고 우리를 위하여 비를 내려주시는, 우리가 가장 은혜를 필요할 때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내려주시는 정말로 전지전능한 분이세요. 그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 붙잡으십시오. 우리 하나님은 하늘에 계신 분입니다. 전지전능한 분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 하늘에 계신이라는 믿음의 고백을 하면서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붙잡고 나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우리라는 이 의미를 저희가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아버지라고 말하라, 그렇게 고백하라 가르쳐 주셨어요. 여러분, 이 주기도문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의 내용을 보면 우리라는 표현이 정말 많이 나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여러분, 이 주기도문의 내용에 보면 우리라는 표현이 정말로 많이 나옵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의도적으로 우리에게 그렇게 기도하라고 가르쳐 주신 겁니다. 여러분, 이 우리라는 이 의미의 몇 가지 의미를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 예수님께서 우리라고 기도하라고 가르쳐 주신 의도는 여러분, 우리의 기도의 영역, 나의 기도의 영역이 넓어지기를 원하신다. 예수님은 그것을 가르쳐 주십니다. 여러분, 기도는 내가 개인적으로 하나님 앞에 나가는 시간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의 기도의 내용이 나에게만 집중되어 있지 말고 우리를 향해 점점 점점 확장되어져 가야 된다. 우리의 기도가 나에게만 함몰되어 있지 말고 점점 점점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그 모든 나라를 향해서 확대되어 나가야 된다. 확장되어 나가야 된다. 그래서 우리라는 기도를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기도는 점점 확대되어야 됩니다. 나를 위한 기도에서 우리의 가족으로 넓어져야 되고, 또 우리의 가족을 넘어서 우리의 직장을 위해서도 기도해야 되고, 우리 교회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또 넘어서 우리 나라를 위해서도 기도해야 되고, 민족을 위해서도 기도해야 되고, 또 그것을 넘어서 전 세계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모든 세계를 아울러서 우리의 기도의 영역이 확장되어야 됩니다. 여러분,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우리의 기도의 영역이 넓어지면 넓어질수록 우리의 기도도 깊어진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기도를 확장하라고 하신 것은 그냥 넓게만 기도하라고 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의 기도의 영역이 확장되면 어떤 은혜를 주시는가? 우리의 기도가 깊어지는 은혜를 주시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족을 위해 기도할 때 눈물이 나요.
기도가 확장이 되는데, 때로는 우리의 직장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기도하시게 하는데 눈물이 펑펑 쏟아지게 하실 때도 있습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는데 통곡하며 기도해요. 우리나라 사람도 아닌데 우크라이나를 위해서 기도하게 될 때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마음을 하나님께서 주세요. 그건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입니다. 기도의 영역이 넓어지면 넓어질수록 우리의 기도를 깊게 해주시겠다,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가는 기도로 도와주시겠다는 것이 바로 예수님의 약속입니다. 저는 여러분의 기도가 점점 점점 확대되어지면서 하나님께 주시는 그 기도의 깊이를 체험하는 여러분의 귀한 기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우리라고 예수님께서 기도하라고 가르쳐 주신 것은 내가 기도할 때 사랑의 마음으로 기도하기를 예수님께서는 원하신다라는 사실이죠. 우리라는 말을 사용하면서 우리는 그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사랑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라고 하는 것은 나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누군가를 포함해서 함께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이 관계의 삶을 살아가다 보면 누군가 미워지는 일이 있게 생기기도 합니다. 여러분, 그때 그 미운 사람을 그냥 그대로 두지 말고 우리가 그 우리의 기도의 내용에 포함시켜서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다. 여러분, 미운 사람을 위해, 내 마음에 어떤 불편한 사람을 위해 기도한다는 것은 내가 그 사람을 하나님께 맡겨드리겠다라는 기도의 의지입니다. 내가 그 사람을 미워하고 정죄하고 심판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관계에서 틀어진 면이 있지만 하나님 이 관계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깁니다. 내가 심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다스려 주십시오라고 하나님께 이렇게 맡겨드리는 겸손한 기도가 되는 거죠. 내가 주체가 돼서 앞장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앞장서 주십니다라는 그 기도가 우리라는 이 기도에 담겨져 있는 거예요. 왜 하나님은 그렇게 기도하기를 원하시는가? 왜 예수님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기를 원하시는가? 그건 바로 나를 정말로 예수님께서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누군가가 정말로 미워져서 하루 종일 그것이 마음에 남으면 여러분, 여러분의 하루가 어떠셨습니까? 행복하고 즐거우셨나요? 그렇지 않아요. 누군가를 미워하는 마음이 계속 마음에 남겨져 있으면 결국 그 미움의 마음이 나를 죽입니다. 나를 무너뜨려요. 하루 종일 미운 마음이 내 마음 가운데 머물러 있으면 내 생각이 힘들어지고 내 언어의 표현도 힘들어지고 내 삶의 모든 것들이 그 미운 마음에서 시작하는 영향력 아래 갇혀 지내게 됩니다. 그러면 결국 내가 무너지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께서 우리라고 기도하시면서 사랑의 마음으로 기도하라는 것은 결국 나를 살리시기 위한 예수님의 아주 특별한 기도의 가르침이고 인도함인 거죠. 제가 욥기 말씀 묵상하면서 정말 충격적으로 <laughs> 보았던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 욥기의 말씀의 내용을 우리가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욥이 어, 의도치 않는 그 사단의 그 참소로 인해서 그 고난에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는데 너무나 힘든 상황 가운데 세 친구가 위로하러 오지 않습니까? 처음에는 욥을 위로하는데 그 욥을 위로하는 가운데 혹시 너가 정말 하나님 앞에 큰 죄를 지어서 이런 고난 받는 거 아니야? 회개했으면 좋겠어 라는 말로 합니다. 그때 욥이 받아들일 때 어, 내가 물론 죄인이기는 하지만 하나님께 그 정도로 죄를 받을 정도로 내가 죄를 짓지는 않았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친구와 욥 사이 간에 이 논쟁이 계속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나중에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해 주시면서 그 욥의 의문증과 이 모든 것을 다 풀어주시죠. 근데 하나님께서 욥의 세 친구들에게 해 주시는 말씀이 있어요. 이 세 친구에게 너희들이 욥에게 했던 말은 좀 심했어. 그러니 그 너희들이 회개해야 돼. 너희들이 회개의 제사를 드리고 그리고 욥이 너희를 위해 기도하면 내가 용서해 줄게. 하나님께서 그런 말씀을 해주세요. 그래서 욥과 세 친구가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죠. 이 욥의 세 친구들이 회개하고 욥이 이 세 친구를 위해서 기도해 줍니다. 그 말씀을 한번 볼게요. 욥기 사십이 장 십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욥이 그 친구들을 위해 기도를 마치자 여호와께서는 욥의 상황을 돌이키셨고 전에 있었던 것보다 두 배로 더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욥의 삶 가운데 온전한 회복이 일어나는 그 마지막을 어떻게 하셨는가? 욥이 그 친구들을 위해 기도하시는 것까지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고 그 다음에 온전한 회복의 삶으로 인도해 주셨어요. 여러분, 저는 이 장면을 보면서 마치 하나님께서 욥과 욥의 세 친구를 화해시켜 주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정말로 원하시는 삶은 그 삶의 사랑의 삶이 이루어지는 걸 하나님께서 정말로 기뻐하세요. 그래서 욥의 세 친구가 무엇을 잘못했는지도 깨닫게 해주시고 욥의, 욥을 통해서 그 친구들을 위해 기도하게 해주심으로 말미암아 그 온전한 회복이 이루어지게 하신 거죠. 여러분, 저희가 어린 시절이나 또는 자녀들이 이렇게 친구와 싸우면 그런 <laughs> 경험이 있지 않습니까? 둘이 서로 손잡아, 미안하다고 말해. 그러면 미안해 이렇게 하면서 서로 화해가 일어나요. 그러니까 마치 하나님께서 그렇게 해주시는 것 같아요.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삶이 미움의 삶으로 계속 가득해서 그 죄의 영향력 아래 죽어가기를 원치 않으세요.
그래서 사랑의 마음으로 기도하라라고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우리라는 기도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기도를 올려드릴 때 여러분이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그 기도의 의도를 기억하며 여러분 사랑의 마음으로 하나님께 모든 것을 다 맡겨드리며 나가는 귀한 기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아버지여라고 예수님께서는 가르쳐 주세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여러분, 이 하늘에 계시다라는 이 표현은 저희가 초월적인 하나님을 표현하는 것이다라고 함께 나누었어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을 계속 이렇게 초월적인 표현으로만 고백을 하면 여러분, 하나님과 우리의 사이는 이 거리가 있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라고 고백하라고 하세요. 여러분, 이 아버지는 정말 친밀한 고백이에요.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을 고백할 때 정말 전능하신 초월적인 분이지만 아버지라고 고백하면서 그 친밀함을 누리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겁니다. 예수님께서 아버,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른 것은 정말로 아주 급변적이고 혁신적인 표현입니다. 여러분, 그 독일의 신학자 요아킴 예레미야스라는 신학자가 있는데요. 이분이 조사를 했어요. 구약 성경을 포함해서 주 십 세기까지 랍비들이 사용했던 현존하는 모든 문헌들을 다 조사했을 때 놀랍게도 유대인들이, 랍비들이 하나님을 아버지로 표현한 적은 있지만 개인적인 기도를 할 때 하나님 아버지라고 표현한 것은 단 한 번도 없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유대인들이 하나님을 개인적인 그런 친밀함을 가지고 아버지라고 부르는 것이 불가능했습니다. 그러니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며 기도하라는 것은 정말로 놀라운 일입니다. 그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은혜예요. 그분은 우리에게 너무나 친밀한 분이시다. 그분을 아버지로 불러라, 불러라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겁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하늘에 계신 우리 왕이시여 그렇게 가르쳐 주실 수도 있고, 우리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하늘에 계신 우리 주이시여 그렇게 가르쳐 주실 수도 있지만, 그것을 뛰어넘어 우리 하나님은 아버지이시다. 그것은 무슨 의미입니까? 나의 정체성이 어떠한지를 가르쳐 주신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아버지라고 고백할 수 있는 것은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에요. 자녀만이 할 수 있는 일이에요. 여러분, 그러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라고 고백하면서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이십니다. 전지전능하신 초월적인 분이시기도 하지만 나와 가장 가깝게 함께 해주시는 나의 아버지이십니다. 고백하십시오. 여러분, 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는 정말로 놀라운 위대한 기도의 고백이에요. 그것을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겁니다.
여러분, 왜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가르쳐 주신 줄 아십니까? 우리 하나님은 그 호칭을 듣기를 좋아하세요. 내가 아버지라고 부르는 호칭을 하나님은 정말 좋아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할 수만 있다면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불러야 돼요. 제가 저희 아내와 예전에 그 처음에 이제 교제하기 시작할 때 제가 하루는 듣고 싶은 호칭이 있었습니다. 그 무엇이었냐면 오빠라고 듣고 싶었어요. 저희가 나이가 같아서 서로 이름을 부르면서 그때 교제했는데 제가 제안했어요. 오빠라고 불러달라. 그럼 내가 정말 잘해주겠다. 그래서 오빠라고 불러주었어요. 그리고 제가 정말 잘해주었습니다. 언제까지 잘해주었는지는 <laughs> 비밀입니다. 예. 여러분, 듣고 싶은 호칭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정말 듣고 싶은 호칭은 아버지예요. 물론 우리가 하나님을 왕으로 고백할 수도 있고 우리의 주로도 고백할 수 있고 우리 하나님을 여러 가지로 우리가 고백하며 나갈 수 있지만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정말 듣고 싶은 호칭은 아버지입니다. 아빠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아버지, 아빠로 부르며 기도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를 안아주시며 그래, 내가 너의 아빠야, 내가 너의 아버지야, 어서와 안아주시며 우리의 모든 기도를 들어주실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라고 기도하라고 가르쳐 주셨어요. 여러분, 이 직역하면 당신의 이름이 거룩히 되소서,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되소서라는 기원입니다. 기원. 이 주기도문의 내용에 보면은 앞에 전반부에 세 가지 기원이 있고 후반부에 세 가지 기원이 있는데, 전반부의 세 가지 기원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이루어지는 기도고, 후반에 있는 세 가지 기원은 우리 사람의 관계 속에서 이루어지는 기도의 내용이에요. 예수님께서 첫 번째로 이렇게 기원해라, 기도해라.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렇게 기도하라고 가르쳐 주셨어요. 여러분, 거룩하다라는 것은 다른 것과 구별된다라는 의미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름이 구별되기 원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이름이 정말 영광받기를 원합니다. 이 세상에서 오직 하나님의 이름만이 존경받기를 원합니다. 경외함 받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사랑받기만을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을 정말 사랑해야지만 할 수 있는 기도예요. 여러분, 우리가 누군가를 정말 사랑하면 우리의 입술로 그 사랑하는 사람을 험담하지 않아요.
그건 정말 싫은 일이에요. 심지어 누군가가 내가 사랑하는 사람을 험담하면 듣기 싫어요. 멈추게 하고 싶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기를 원합니다라고 하는 기도는 우리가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기도고, 그래서 하나님, 나뿐만 아니라 온 세상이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히 여겼으면 좋겠습니다. 온 세상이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온 세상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모욕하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기도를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이 기도는 하나님을 정말 깊이 사랑하라는 예수님의 기도의 가르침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하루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한 글자 한 글자 그 의미를 생각하며 그 의미를 따라서 하나님 앞에 여러분의 믿음을 다 고백하십시오. 여러분, 기도하는 시간이 즐거워질 것입니다. 기도의 깊이가 더욱 깊어질 것입니다. 예수님의 기도를 따라서 하나님 앞에 간절한 사랑의 마음으로 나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